여러분은 거리에서 신문을 팔던 신문팔이 소년이 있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지금은 사라졌지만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서울 거리를 기억하는 분이라면 그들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을 겁니다. 청계천, 종로, 서울역 앞에는 새벽마다 묶음 신문을 어깨에 메고 외치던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신문이요, 오늘자 조간입니다. 그들의 하루는 단순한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가족의 생계를 돕기 위한 어린 노동이자 도시의 맨살 같은 생존이었습니다. 오늘은 그중 한 소년 철수의 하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천구백칠십 년대 실제 기록과 증언을 토대로 재구성했습니다. 그 시절 새벽의 잉크 냄새 속에서 서울의 아침을 열었던 아이들의 이야기입니다. 새벽, 보급소. 천구백칠십사 년 십일월 서울의 새벽. 통금이 막 풀린 시간, 골목마다 희미한 발자국 소리가 깔렸다. 보급소 창문 안쪽에는 아직 불이 켜져 있었다. 낡은 형광등이 깜빡거리고 잉크 냄새가 공기처럼 퍼져나왔다. 방 안에는 스무 명 남짓한 아이들이 있었다. 열다섯, 열여섯, 많아야 열여덟. 누군가는 두꺼운 솜 재킷을 입고 있었고 누군가는 모직 외투 하나로 버티고 있었다. 철수는 말없이 신문을 묶었다. 매듭을 단단히 조이지 않으면 걷다가 흘러내린다. 신문 다발은 생각보다 무겁다. 한 묶음에 쉰 부, 두 묶음이면 백 부. 그 무게를 어깨에 얹으면 허리가 약간 휘었다. 보급소장은 장부를 넘기며 말했다. 십이 번 구역. 남대문 방면. 예. 철수는 신문을 받아 어깨에 맸다. 다 팔면 정산은 오전 열 시까지야. 남으면 반납해. 예. 밖으로 나오자 공기가 확 다르다. 잔뜩 찬 바람이 얼굴을 후려쳤다. 바닥은 축축했고 새벽 안개가 건물 사이를 떠다녔다. 철수는 목도리를 한 번 더 감고 신문 묶음을 양손으로 조여들었다. 보급소를 나서는 아이들은 각자 다른 방향으로 흩어졌다. 서울역 쪽, 남대문 쪽, 을지로 쪽. 발소리가 골목벽에 부딪혀 메아리쳤다. 누군가는 오늘은 좀 팔려야 할 텐데 하고 중얼거렸다. 누군가는 묶음을 나른 숨소리만 내며 빠르게 걸었다. 철수는 길모퉁이에서 잠시 멈췄다. 손끝이 시려서 신문끈이 미끄러졌다. 그는 손을 비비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오늘은 꼭 다 팔자. 하늘은 아직 어둡고 버스 첫차 소리가 멀리서 들려왔다. 그 소리에 맞춰 도시가 천천히 깨어났다. 철수는 어깨끈을 다시 고쳐맸다. 묶음의 무게가 어깨뼈에 닿자 몸이 비로소 하루의 리듬을 기억하는 듯했다. 서울역 아침의 거리. 서울역 앞 광장은 매연으로 희미했다.
기차의 증기가 아니라 버스와 트럭의 매연이었다. 개찰구에서는 밤기차에서 내린 사람들이 몰려나왔다. 짐을 든 아주머니, 군복을 입은 청년, 일자리를 찾아온 농촌의 아들들. 그들의 발밑을 스치며 아이들의 목소리가 터졌다. 신문이요, 오늘자 조간 나왔습니다. 철수도 그 무리에 섞였다. 한 손에 신문을 들고 다른 손에 묶음 끈을 쥐고 있었다. 목소리를 내는 일은 생각보다 힘들었다. 추운 공기가 폐를 파고들었고 목이 금세 말랐다. 한 남자가 걸음을 멈추었다. 오늘은 뭐가 났어? 물가가 또 올랐대요. 쌀이랑 버스 요금도요. 그래, 또 올랐구만. 남자는 신문을 받아들며 대금을 건넸다. 철수는 고개를 숙였다. 짧은 인사였지만 그 한마디에 하루가 조금 가벼워지는 기분이었다. 개찰구 근처에는 손수레꾼과 짐꾼들이 몰려 있었다. 철수는 사람들의 틈을 비집고 다녔다. 매연 냄새, 연탄 냄새, 순댓국 냄새가 뒤섞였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국자 부딪히는 소리와 기차 도착 안내 방송이 엇갈렸다. 그 혼잡 속에서 아이들의 외침은 이 도시의 가장 이른 소리였다. 신문이요. 조간 신문 나왔습니다. 해가 건물벽에 닿기 시작했다. 버스가 연달아 들어왔다. 창문 사이로 손이 나와 신문 한 부를 받아갔다. 버스가 출발하자 철수의 손끝이 공기만 잡았다. 그 손끝에 남은 따뜻함이 묘하게 오래 남았다. 여덟 시쯤 광장 인파가 조금 줄었다. 철수는 남은 신문을 세어봤다. 절반쯤 팔렸다. 그는 매연 속에서 큰 숨을 들이켰다. 잉크 냄새와 석탄 냄새가 섞여 목구멍을 태웠다. 그래도 이게 일이지. 그는 스스로 그렇게 중얼거렸다. 남대문, 그리고 정산. 남대문 시장 쪽으로 걸어가자 공기가 달라졌다. 상점의 셔터가 올라가고 가게마다 빗자루질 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 사이로 아침 햇살이 골목을 비췄다. 보급소 앞에는 아이들이 줄을 서 있었다. 신문을 반납하고 장부에 기록하는 시간이었다. 누군가는 다 팔지 못해 풀이 죽어 있었고 누군가는 빈손으로 선 채 주머니만 만지작거렸다. 철수는 신문 대금을 책상 위에 내려놓았다. 직원이 장부를 훑으며 말했다. 남은 건 없습니다. 연필 끝이 종이를 긁었다. 그래, 깔끔하네. 오늘은 정산 끝. 철수는 종이 쪽지를 받아들었다. 거기엔 정산 후 잔액이라 적혀 있었다. 그가 손에 쥔 금액은 많지 않았지만 오늘은 빚이 없다는 사실이 가슴을 조금 따뜻하게 했다.
보급소를 나와 세숫대야의 찬물에 손을 씻었다. 잉크가 희미하게 번져 물 위로 피어올랐다. 그는 손가락을 비비며 중얼거렸다. 이건 하루가 지나야 빠지지. 시장 안쪽에선 포장마차 김이 흘렀다. 아이들이 모여 서 있었다. 누군가는 신문끈을 허리에 두른 채, 누군가는 구두통을 옆에 두고. 그들의 얼굴에는 피곤이 묻어 있었지만 한쪽 입가에는 묘한 자부심이 있었다. 그들은 도시의 첫 소식을 전한 손들이었다. 시간은 대충 열 시쯤 되었을 것이다. 그 시간이면 보급소 문이 닫히고 아이들은 각자의 길로 흩어진다. 누군가는 학교로, 누군가는 다른 일터로 향했다. 철수는 그 자리에 잠시 서서 햇빛이 번지는 시장 입구를 바라보았다. 소년의 그림자가 길게 늘어져 있었다. 그 그림자 속에는 오늘은 빚지지 않았다는 조용한 안도감이 담겨 있었다. 점심, 그리고 짧은 쉼. 정산을 마치고 나온 철수는 남대문과 회현동 사이의 골목길로 들어섰다. 햇빛이 철제 간판에 반사되어 눈이 부셨다. 길가의 포장마차에서는 어묵 냄새가 피어올랐고 멀리서 버스 경적이 잇따라 울렸다. 야, 철수야. 뒤에서 용식이 손을 흔들었다. 허리에 구두통을 찬 채 웃으며 다가왔다. 오늘은 다 팔았냐? 응. 정산도 끝났고. 좋겠다. 난 아직 반도 못 벌었어. 둘은 시장 안쪽 허름한 식당으로 들어갔다. 낮은 천장, 김치 국물 냄새, 한쪽 벽에는 달력이 삐뚤게 걸려 있었다. 두 그릇이요. 용식의 외침에 아주머니가 고개를 끄덕였다. 잠시 후 김이 피어오르는 칼국수가 나왔다. 국물을 한 모금 마시자 몸이 녹았다. 철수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넌 학교 다닐 때 좋았냐? 좋았지. 근데 오래 못 다녔잖아. 나도. 내년엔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둘은 한동안 말이 없었다. 국물이 식어가고 식당 안엔 숟가락 부딪히는 소리만 들렸다. 창문 밖으로는 보급소로 향하는 아이들이 지나갔다. 남은 신문을 들고 뛰는 아이, 줄을 세워 묶음을 옮기는 아이. 그들의 그림자가 햇빛 속에서 흔들렸다. 철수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손바닥을 바라봤다. 잉크가 옅게 번져 있었다. 이건 내일 새벽이면 다시 진해지겠지. 식사를 마친 둘은 골목을 걸었다. 난 역 쪽으로 간다. 오후엔 손님 좀 있거든. 그래. 내일 보자. 용식은 손을 툭 흔들고 돌아섰다. 그 뒷모습이 사라질 때까지 철수는 서 있었다. 그 짧은 순간 자신과 같은 나이의 수많은 아이들이 서울 곳곳에서 같은 햇빛을 맞고 있을 거라 생각했다. 주머니 속에 돈이 작게 흔들렸다. 정산하고 남은 잔액, 그건 하루의 증거였다. 귀가, 그리고 저녁의 기억. 해가 기울자 바람이 차가워졌다. 철수는 좁은 골목으로 접어들었다. 담벼락에 그늘이 길게 내려앉아 있었다.
문을 밀자 연탄 냄새가 희미하게 남아있었다. 방 안은 조용했다. 작은 상 위에는 찬 보리밥 한 그릇과 김 한 장이 올려져 있었다. 그 옆엔 메모 한 장. 철수야, 밥 먹고 일찍 자라. 내일은 엄마가 조금 일찍 올게. 그는 주머니에서 정산 후 남은 돈을 꺼내 메모 옆에 조심스레 놓았다. 그게 오늘 하루의 잔액이었다. 전부는 아니었지만 그 남은 만큼이 내일을 이어갈 힘이었다. 찬밥을 한 숟갈 떠서 씹었다. 입안에서 식은 밥이 천천히 풀렸다. 하루 종일 얼어있던 몸이 조금씩 녹았다. 이불에 몸을 기대자 천장의 틈새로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스며들었다. 귀를 기울이면 멀리서 버스 소리, 구두 밑창 소리, 그리고 어디선가 물 흐르는 소리가 겹쳐 들렸다. 그 소리들이 마치 자장가처럼 들렸다. 그는 눈을 감았다. 아침의 보급소, 서울역의 인파, 남대문 시장, 정산장부, 그리고 용식의 웃음까지 모든 장면이 한꺼번에 떠올랐다. 오늘은 다 팔았으니 다행이야. 남은 빚은 없으니까. 그는 속으로 그렇게 말했다. 잠시 후 숨결이 잦아들었다. 밖에서는 바람이 불었다. 신문지 한 장이 골목길을 따라 흘러갔다. 종이는 금세 먼지 속에 묻혔지만 그 위에는 여전히 잉크 냄새가 남아있었다. 신문의 하루가 끝나고 도시는 다시 저녁을 맞았다. 그날의 신문은 버려졌지만 그 신문을 팔던 아이의 하루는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이 도시의 기억 속에 남았다. 그 시절 새벽의 공기와 잉크 냄새 속에서 서울의 아침을 열었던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 없는 손끝 위에 우리의 오늘이 세워졌습니다.